잘 지냈냐? 진짜 오랜만이다.
돈 많은 백수가 꿈이잖아, 우리?
응응응.
진짜 유튜버인 줄 알았어.
갑자기 웬 어,
나 유튜브 하잖아.
아, 너 유튜브
그래?
빨리 구독하라고, 얘들아.
해?
알려줘야 하지. 일단 뭔데 근데? 채널 이름 뭔데? 아, 귀여워.
A few moments later.
다행이네.
민주 도착했대.
가자.
갈까?
오늘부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승현님 축하드립니다.
채널 명도 알려줘.
슬기한테 잠깐 들어줄 수 있을까?
할게.
여행 러버 유리 하루?
응.
길어요.
뭐가 길어요?
아, 여행러버 유리의 치료받고.
하나도 안 길어요. 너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우린 그때 성현이 결혼식에서 봤으니 작년에
혜빈이
나
봤으니까.
봤어.
언제
봤어.
혜빈이
봤어?
혜빈이 언니 결혼식 왔잖아.
왔다가 엄마 갔어.
맞아.
너 왔다고?
카페까지 못 갔지.
아, 맞네. 너 왔네?
밥 같이 먹었잖아.
아,
그러니까 채연이를 진짜 오랜만에
맞아, 진짜 여기가.
그러네. 우린 못 봤어. 우리.
야,
뭐야.
유튜버야.
아, 그니까.
야, 진짜 몇 년 만이야, 보는 너를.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졸업하고 처음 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것 같아.
진짜 오랜만이다. 똑같다.
그니까 달라진 게 없냐?
유튜버네?
빨리 구독해. 빨리 들어가.
보통 결혼 한 달 전에 다 했어야 되니까.
빨리 옌팀 다 했어.
빨리 끝날라.
어머. 이 새끼 봐라. 어쩜 이렇게 또 겹경사가 겹쳐서 청모를 한 번에 하시고 됐네요. 너무 좋다, 야. 나는 혼자 해야 되잖아.
넌 언제?
언제?
너 결혼 언제야? 8월?
아,
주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드릴게요. 우리 공인 노무사님 명함 필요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 맞아.
아, 예.
광고 때려줘.
여기로 연락하세요.
산재 재단, 산재 일반 너무 다 가능합니다.
아, 산지 일반 동사 가능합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이렇게 전공 살린 애가 얘밖에 없어?
너 뭐해? 체육 선생님.
누가 들어오면은 <laughs> 다들 민주 부캐 누가 와봐.
이거.
얘 왔는 거야? 나 너네 저기 하객 브이로그를 좀 찍어도 되겠니?
아, 완전 나는 좋은 거 같아.
괜찮아.
근데 예쁜 날이니까 예쁘게만 올려주면.
그날 뭐야? 그럼 그날 세상에서 제일
조회수 잘 나오면 뭐.
조회수?
아직 수익 안 되지 않아?
안 되지.
그치?
수익이 나야 뭘 주지. 나 우리 저기 베트남 영상 올려도 돼?
아, 그건 좀 고민해봐야 돼.
그건 조금 생각해.
그건 조금 생각해봐야 돼.
야, 야놀자 아니야, 야놀자.
왜?
어, 맞아.
약간.
유튜버셔서
애엄마다, 애엄마.
뭐라고 유리의 여행일기? 비슷한 거였어. 비슷한 거였어, 그거랑.
아니, 유디의 하루가 아니라.
유리의 하루가 있어. 애완장 파티다.
어머, 어머, 이렇게 또 이쁘게.
야, 청소부 제일
어머, 야, 너무 이쁘다.
이거 아니야?
야, 왜 귀엽게
이거는 그러면 너네가 다 집어넣어서 수작업을 해야 되는 거야?
그치, 이건 수작업이지.
이거 재밌어. 나 계속 하고 싶어. 이거 아, 그러면은 나중에 맡길게.
아, 야, 이거 제주도 스냅 너무 이쁘다.
너무 잘 찍었다.
오, 너무 이쁘다.
야, QR을 찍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
아, QR이 있어?
아, QR 있었군요.
아, QR도 있네. 사랑의 사진 왜 너무 좋은데?
내 가족. 내 가족.
아, 너무 귀여워.
우리로 잘라야 돼.
감자전이 맛있다.
우와, 얘 타임라인도 만들었네.
어, 그니까.
A few moments later.
잘 나오고 있나?
회색 배경? 흰색, 회색?
응.
들어가자.
청첩장 다 꺼냈어? 다 준비해.
다 준비.